자, 세 번째 시간에 지적제도 분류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자, 전 세계적으로 어떤 제도가 있으면 우리나라가 채택하고 있는 건 뭐냐, 이거 뽑아내는 건데요. 자, 제일 첫 번째 분류가 발달 단계별 분류, 세지적, 법지적, 다목적 지적 이렇게 순서대로 나와 있죠. 그죠? 자, 뒷페이지 넘겨보세요. 자, 넘겨보시면은요, 세로로 해서 세지적, 법지적, 다목적 지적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세로 분류에서 위에서 밑으로 오는 것이 발달 순서입니다. 자, 위에서 밑으로 오는 것이 발달 순서다. 이 한마디를 하게 되면은 최초의 지적은 세지적이다. 자동적으로 빠져나오죠. 그죠? 자, 최초의 지적이 세지적이고, 자, 현행 지적은 법지적입니다. 현행 지적은 법지적이다. 이 한마디를 하게 되면은, 아, 새 지적은 옛날 거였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다목적 지적은 아직 시행되고 있지 않겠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다목적 지적은 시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시험 문제 안 나온다. 여러분들 시험은 이 차 시험은 실무법입니다. 실무에 써먹을 법이에요. 실무에 바로 나가면 바로 써먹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무에 쓰이는 내용만 출제됩니다. 그러니까 다목적 지적은 실무에 사용되고 있지 않잖아요. 써먹을 일 없잖아요. 시험 문제 안 나와요. 자, 그러면은 현행 지적이 법지적이다 하나 뽑아냈고요. 자, 우측의 특징을 봅니다. 자, 이 법지적은 소유권 보호가 목적입니다. 소유권 보호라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자, 사 번 가보세요. 경계 위치를 중심으로 운영된다라고 되어 있죠. 경계 위치 중심으로 운영하면서 소유권 보호한다는 얘기는 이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한 토지가 있습니다. 자, 도면에 이렇게 있단 말입니다. 지적도에, 지적도에, 자, 경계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갑토지다. 이 갑, 갑이라는 사람은 요 경계선 내의 소유권을 보호해 주겠다 이 얘기입니다. 경계선 내에서 갑의 소유권을 보호해 주겠다 이 얘기예요. 이게 경계 위치 중심으로 운영하면서 소유권 보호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경계 위치가 빨간색 이렇게 형성이 되게 되면 경계 위치가 달라져 버렸죠. 위치가 달라진다는 얘기는 소유권의 범위가 달라지잖아요. 그 소유권의 범위를 결정하는 게 경계이기 때문에 경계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 소유권 범위가 달라진단 말입니다. 그래서 경계의 위치, 정밀성을 특히 강조한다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삼 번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법지적에서는 키워드 네 개 뽑아냈습니다. 현행 지적이다 하나, 두 번째 소유권 보호가 목적이다 둘, 세 번째 경계 위치 중심으로 운영한다 셋, 그리고 정밀성을 강조한다 넷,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요 네 가지가 키워드고요. 그 네 가지 키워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번 측량 방법, 토지 외형 표시하는 방법에 따른 분류가 되는데요. 자, 토지 외형을 외부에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그 나타내는 방법에 따른 분류인데, 자, 여러분 프린터를 꺼내십시오. 프린터. 자, 도의 지적과 수치 지적에 관한 얘기입니다. 도의 지적과 수치 지적에 관한 얘기인데요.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자, 외형을 나타내는 방법이라는 것은 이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토지가 있단 말입니다. 자, 이런 토지가 있다 칩시다. 이 토지를 외형을 나타낼 때 어떻게 나타내느냐 방법이 도의 지적과 수치 지적 두 가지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도의 지적도 외형을 나타낸다는 역할을 한다. 수치 지적도 외형을 나타내는 역할을 한다. 그럼 외형 나타낸다는 점에 같은 의미다 말입니다. 같은 역할을 하는 두 가지 제도를 동시에 다 쓸 필요는 없겠죠. 선택적으로 쓰면 되겠죠. 현재 우리나라는 이것을 원칙으로 하면서 이것은 일부 지역에만 씁니다. 일부 지역 어딜까? 요게 이제 시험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거는 좀 이따 해결하고. 자, 도의 지정을 어떻게 하느냐? 그림도자 불해자. 그림으로서 풀어서 외형 나타내는 겁니다. 그림으로 풀어서 외형을 나타낸다 이 얘기입니다. 지적도라는 도면에 경계라는 그림으로 외형 나타내는 제도가 도의 지적입니다. 수치 지적은 수치적은 수치로서 외형을 나타낸다는데 이 수치가 무엇이냐니까 수치는요, 좌표의 구성요소입니다. 좌표의 구성요소가 수치입니다. 자, 좌표의 구성요소가 수치인데 그럼 좌표의 구성요소 수치 이거 무슨 얘기냐? 여러분 초등학교 시간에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좌표가 사, 삼이니 뭐 삼, 이니 이런 걸 들어봤을 거예요. 요거를요 X 숫자잖아요. 그죠? 요게 Y 숫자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 숫자를요 X 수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 숫자는 Y 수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좌표는, 좌표는 X 수치와 Y 수치의 교차점으로서 좌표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수치는 좌표의 구성 요소다. 말되죠? 그러면은 수치로서 외형을 나타낸다는 것은 X 수치와 Y 수치, 즉 좌표로서 외형을 나타내는 제도를 말합니다. 그러면 좌표를 나타낸다면 좌표를 등록하는 지적 공부가 있었죠. 그 지적 공부가 경계점 좌표 등록부였잖아요. 그러니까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서 좌표로서 외형 나타내는 제도가 수치 지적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도의 지적과 수치 지적이 외형을 나타내는 제도라는 의미에서는 같은 의미다. 도의 지적은 지적도라는 도면을 지적 공부를 만든다. 좌표 등록부는 지적 공부를 만든다. 그러면은 지적 공부란 측면에서는 지적도와 좌표 등록부가 외형을 나타내는 공부란 점에서는 똑같은 의미를 가지죠. 그럼 같은 의미를 가진다면 지적도를 만들었다면 좌표 등록부는 별도로 만들 필요가 없을 것이고, 좌표 등록부를 만들었다면 지적도는 별도로 만들 필요가 없다 이 얘기죠. 선택적으로 쓰면 되죠. 그리고 지적도에서는 경계라는 토지 표시라서 외형 나타내죠.
좌표라는 토지 표시라서 외형 나타내죠. 그러면 토지 외형을 나타내는 토지 표시란 측면에서는 경계와 좌표가 같은 의미죠. 그러면 이 경계와 좌표가 하는 기능은 동일하다 말입니다. 그러면 기능은 동일하다. 그러면 경계가 외형과 토지, 좌표가 토지 외형이다라는데 외형을 나타내는 기능은 똑같습니다만은 경계가 하는 기능을 좀 더 세부적으로 볼게요. 경계가 하는 기능을 세부적으로 분석하면 경계는 경계가 정해짐으로써 한 필지 획정됩니까? 경계가 정해짐으로써 토지 표시 결정할 수 있었죠. 경계가 정해짐으로써 토지 범위가 확정되죠. 그러면 경계가 하는 세부적인 역할이 한 필지 획정하는 역할이다. 토지 표시 결정하는 역할이다. 그리고 소유권 범위 결정하는 역할이다 말입니다. 경계가 세부적으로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경계하고 좌표가 같은 역할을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도의 지적에서는 경계가 이런 역할을 하지만 수치 지적에서는 좌표가 이런 역할을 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논리 구조에서 제도라는 요소와 토지 표시라는 요소와 이런 효과라는 토지 요소 세 가지 요소를 순, 순서대로 읽어볼게요. 요렇게 읽어보고 요렇게 읽어보자 말입니다. 도의 지적은 지적도의 경계로서 토지 한 필지 획정한다 말되죠. 수치 지적은 좌표 등록부의 좌표로서 토지 표시 결정한다 말되죠. 그게 시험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이 제도와 이 요소를 매치시켜야 되겠죠. 이 제도와 이 요소를 매치시켜야 되겠죠. 거짓말합니다. 뻔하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다든지. 그죠? 뭐 말인지 감이 오죠? 그죠? 자, 그러면은 자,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도의 지적을 원칙으로 한다 그랬죠. 이거를 원칙으로 한다는 원칙으로 하는 이유가 있겠죠. 예외적으로 씁니다. 일부 지역에는 일부러, 일부러 쓰는 이유가 있을 거다. 그죠? 이거를 원칙으로 하는 이유는 이 도의 지적이 가지는 장점 때문이다. 어떤 장점이 있느냐? 이 도의 지적은 일반인이 이해가 쉽다는 장점입니다. 무슨 의미냐? 도면만 보세요. 도면. 자, 이 도면을 보세요. 토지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굳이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생겼지. 바로 보이잖아요. 보자마자 바로 어떻게 생긴지 외형이 나오죠. 그게 이해 쉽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쉽다 이 말은 일반인에게 공시가 잘 된다 이 얘기예요. 공시 목적 달성이 용이하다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원칙으로 쓰는 거예요. 대부분 지역 쓰는 겁니다. 그럼 원칙으로 쓴다는 얘기는 백 퍼센트 쓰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예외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럼 백 퍼센트 쓰지 않는 이유는 이것이 가지는 단점 때문일 것이다. 그죠? 그 단점은 어떤 단점이냐? 정밀도가 낮다는 단점입니다. 무슨 얘기냐? 토지를 도면에 등록할 때는요, 실제 토지를 그대로 등록하는 건 아닙니다. 일정 크기로 줄인단 말입니다. 줄이는 정도를 축척이라 그럽니다. 축척 아무리 크게 줄여도 오백 배입니다. 심지어는 육천 배로 줄입니다. 줄인 만큼 오차가 생기겠죠. 그 오차만큼 정밀도는 낮아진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단점 때문에 백 퍼센트 못 쓰고 예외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 예외는 이 단점을 보완하려고 나오겠죠. 그러면은 수치지역의 장점은 뭐냐니까 정밀도가 높다는 장점이겠죠. 그럼 이 장점 때문에 일부 지역 쓰는 거잖아요. 그럼 일부 지역은 이 장점이 필요한 지역이겠죠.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는 지역이겠죠. 그럼 그 지역이 구체적으로 어떤 지역이냐? 지가가 높은 대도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대도시 지역, 대도시 지역, 땅값 비싼 지역이니까 정확해야 되겠죠. 그죠? 두 번째, 두 번째, 자, 도시개발 사업 등의 실시지역. 실시지역에 대해서 수치 지적 씁니다. 도시개발 사업 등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구체적으로 어떤 거냐니까 뭐 재개발 사업이라든지 산업단지 조성, 뭐 택지 조성, 그리고 뭐 토지구역 정리, 그리고